사회로 이렇게 나온 홀로서기라는 청년들이 많이 있죠. 그 청년들을 위로해주면서 그들을 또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는, 네, 복지의 사각지대에 놓인 자립 청년들을 같이 관심을 촉구하는 그런 좋은 취지에서 이번 콘서트를 한다. 또 기대가 되면서요. 김희재 씨가 또 이렇게 같이 함께 마스터로서 또 이렇게 활약을 하게 됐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 예, 김희재 씨 하면은 사실 그 OST로서는 아주 그 음색 자체가 두각을 많이 나타낼 것이다라는 생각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기도 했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계셨을 것 같아요. 뭐 트로트뿐만이 아니고 발라더로서도 그렇고 목소리 자체가 너무나 이 감미로운 그리고 그런 그 안에서의 힘이 있기 때문에 또 많은 OST로 이렇게 또 김희재 씨 목소리가 음원으로 나오고 있죠. 네, 오르막길부터 시작해서 폴린도 그렇고요. 이번에 이 새 수목 드라마라고 해요. 이순재 선생님의 수목 드라마인데 이순재 선생님이 주연이니까 어떤 또 이렇게 또 드라마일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시니어 활약 만점 시니어들과 경찰견 출신의 서피가 그리는 좀 귀여우면서도 유쾌하고 발칙한 그 노년 성장기를 담은 코미디 드라마라고 해요. 어떻게 보면 이 원로 배우를 주연으로 한 그런 또 의미 있는 수목 드라마, KBS 드라마이면서 그곳에 또 OST에 이번에 또 이렇게 또 김희재 씨가 참여를 하게 됐다는 소식입니다. 또 아주 뭐 훌륭한 가수들과 같이, 네, 김희재 씨의 또 박서진 씨, 또 모어 스컬, 네, 쿤타까지도 이번에 OST에 참여를 하면서 아주 멋진 이렇게 또 드라마 OST로 이번에는 또 어떤 위로를 담은 OST가 이어져 갈 것인가 이런 것들도 상당히 또 궁금해지는 오늘 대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 뭐 어떤 음악이다라는 건 아직 소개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죠? 물론 발라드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뭐 반전이 있을 수도 있고요. 담백한 위로를 전하는 그런 메시지에 김희재 씨만의 그런 음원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앞으로 더 많은 OST 속에서 이렇게 감미로운 발라드, 네, 김희재 씨의 음악들이 더더욱 펼쳐졌으면 좋겠고 이번에 OST 김희재 씨의 개소리 OST에서 어떤 제목에 또 어떤 음악을 또 이렇게 펼쳐질지 그런 것들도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요. 요즘 또 가을에도 바쁘죠. 네, 김희재 씨가 각종 뭐 축제부터 시작해서 이번에는 김희재, 또 박서진, 박지연 이렇게 또 이렇게 같은 또 동료끼리 이렇게 또 같이 모여가지고 자립 준비 청년 돕기 자선 콘서트 5959, 예, 우쭈쭈라는 거죠. 네. <laughs> 5959, 네, 959, 5, 9, 5, 9 이렇게 95년생끼리 같이 함께 5959 한다. 청년들도 위로한다라는 그런 또 의미도 같이 함께 되는 것 같아요. 제목도 잘 지었네요. 센스 있어요. 역시 그 MZ만의 또 이렇게 또 감각적인 어떤 그런 또 제목 아니겠습니까? 그죠? 네, 또 세련된 5959 네, 개최를 이번에 확정을 하면서 얼마 남지 않았어요. 네, 이틀 후에 2시부터 티켓 링크 이렇게 또 같이 함께 한다고 하고요. 아동 양육시설에서 위탁가정 보호를 받다가 사회로 이렇게 나온 홀로서기라는 청년들이 많이 있죠. 그 청년들을 위로해주면서 그들을 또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는, 네, 복지의 사각지대에 놓인 자립 청년들을 같이 관심을 촉구하는 그런 좋은 취지에서 이번 콘서트를 한다. 좋네요. 동갑내기끼리 95년생끼리 5959, 네, 또 청년들을 위로하는 그런 콘서트를 같이 한다고 하니까 그리고 또 좋은 일도 같이 함께 도모하고 청년들도 위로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트로트 또 이렇게 좀 젊은 지금의 세대들까지도 같이 함께 또 품을 수 있는 그런 콘서트가 되는 것 같아서 트로트계의 아이돌들이 같이 함께 이렇게 또 뭉치는 것 같아가지고 상당히 좋다. 더욱더 이렇게 또 동료들끼리 이렇게 또 같이 시너지를 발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잘했네요. 네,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티켓 링크를 통해서 이렇게 또 티켓팅 또 이렇게 또 성공하셔서 또 이 콘서트를 또 빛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번에도 2에 이어서 김희재 씨가 또 마스터 군단으로서 이번에 또 활약을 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또 트롯맨들이 다 같이 나와요. 네, 장민호, 영탁, 이찬원, 정동원까지 김희재 씨를 필두로 해가지고 또 같이 함께 트롯맨들이 이렇게 또 제대로 꾸며지게 되었습니다. 뭐 미스터 트롯을 빛낸 스타들이죠. 그 스타들이 이제 같이 함께 마스터를 또 합류를 하게 돼서 좋은 평가들과 또 무대들 당연히 없을 수, 아니, 무대들도 또 같이 함께 하면 꾸며지면 또 좋을 것 같긴 한데, 그래서 또 후배들을 이렇게 또 응원하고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또 냉철하게 또 평가도 하고 cheer up도 하고 그런 케미들과 재미가 같이 요소들이 같이 함께, 네, 이번에도 또 트롯 붐이 일어날 것인가 또 기대가 되면서요. 김희재 씨가 또 이렇게 같이 함께 마스터로서 또 이렇게 활약을 하게 됐다라는 또 소식도 같이 함께 전해지고 있어요. 네, 김희재 씨도 또 어떻게 보면 트롯 열풍의 주역이라고 볼 수 있죠. 네. 그러면 또 지금까지도 네, 또 이게 퍼포먼스와 함께 아주 신나는 트롯들과 화끈한 매력으로 많은 대중들을 또 사로잡고 있습니다.